코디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디니와 함께하는 AI 세상. 오늘 주제는 알수록 똑똑해지는 좋은 말 판별기입니다. KT AI 코딩 블록으로 똑똑한 인공지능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지난 시간에는 이미지를 자동으로 번역해주는 번역기, 문자 인식의 기술에 대해 알아보고요. 카메라로 인식된 문자를 자동으로 번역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리 코디니 친구들 다들 잘 기억하고 있겠죠? 문자 인식은 카메라로 촬영한 영상이나 사진과 같은 이미지에서 문자를 찾아서 인식하는 것을 말합니다. 문자 인식 기술 시스템, 자동 주차 시스템, 신분증 확인, 인쇄된 글자를 번역하는 번역기 등과 같은 다양한 곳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어떤 내용을 알아볼까요? 같이 살펴볼까요?
이 문제 너무 어려워. 짜증나. 그러게, 나도 화난다. 문제를 왜 이렇게 어렵게 만든 거야? 문제 풀기 싫다. 아, 대체 이런 문제는 누가 만든 걸까? 이 문제를 만든 사람은 우리가 이렇게 힘들게 풀고 있는 모습 보면서 기뻐하겠지? 짜증나. 친구들이 좋은 말인지 나쁜 말인지 모르고 사용하는 경우가 너무 많은 것 같아. 그럼 좋은 말인지 나쁜 말인지 알려주는 AI 모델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AI는 좋은 말인지 나쁜 말인지 어떻게 구분하는 거야? AI에게 좋은 말인지 나쁜 말인지 데이터로 많이 알려줄수록 똑똑한 AI 모델을 만들 수 있어.
네, 데이터를 많이 알려주면 알려줄수록 똑똑한 AI 모델을 만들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한데요. 우리 코디니 친구들도 선생님과 함께 알수록 똑똑해지는 좋은 말 판별기를 만들어 봅시다. 시작에 앞서 AI 모델을 만드는 방법인 지도학습에 대해서 알아보아야 합니다. 지도학습이란 정답이 무엇인지 알려주면서 인공지능을 학습시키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말을 처음 배우는 아이에게 이건 좋아요, 훌륭해, 사랑해, 즐거워, 이런 말은 좋은 말이야. 싫어, 미워, 나빠, 짜증나 이런 말들은 나쁜 말이야 라고 알려주면 그 아이는 좋은 말과 나쁜 말이 무엇인지 분류해낼 수 있겠죠. 이렇듯 인공지능에게도 어떤 말이 좋은 말이고 어떤 말이 나쁜 말인지 미리 정답을 알려주고 좋은 말과 나쁜 말을 분류하도록 학습시키는 방법을 지도학습이라고 합니다.
그림을 봅시다. 그림처럼 인공지능에게 사과 사진을 보여주고 이건 사과야 라고 가르치고 수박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건 수박이야 라고 가르친다고 합시다. 그러면 인공지능은 사과 사진과 비슷하게 생긴 사진 정보를 가지고 아, 이건 사과다 라고 분류를 하는 거고요. 수박 사진과 비슷하게 생긴 사진 정보는 아, 이건 수박이다 라고 분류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인공지능에게 다양한 사과의 사진과 다양한 수박의 사진을 가르쳐 준다면 인공지능은 사과와 수박을 더 잘 분류해낼 수 있는 거죠. 그럼 지도학습으로 텍스트 분류 모델을 만들고 좋은 말, 나쁜 말을 판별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봅시다. 먼저 인공지능을 학습시키기 위한 좋은 말과 나쁜 말과 관련된 데이터를 한번 정리해 봅시다. 여러분, 좋은 말에는 어떤 말이 있을까요? 네, 사랑해, 고마워, 행복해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럼 나쁜 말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화나, 저리가, 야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리고 만약 나쁜 말을 들었을 때 좋은 말로 어떻게 바꾸도록 하면 좋을까요? 같이 실습해 볼 텐데요. 먼저 우리가 살펴볼 기능과 블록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I 학습 탭에서 지도학습 버튼을 클릭하면 여기에 텍스트 분류 학습이 있습니다. 텍스트 분류 학습은 텍스트를 특정한 그룹으로 인공지능이 분류하게 하는 AI 학습 방법입니다. 이때 클래스라고 하는 텍스트 데이터의 그룹의 이름을 만들어줍니다. 이는 텍스트를 분류하는 기준이 되는 거고요. 텍스트 분류학습과 클래스, 이 명칭을 잘 기억해 주세요. 데이터 그룹의 이름인 클래스는 레이블이라고 부르기도 한답니다. 이제 블록도 한번 같이 살펴봅시다. AI 학습 카테고리에서 지도학습의 텍스트 분류와 관련된 블록을 찾아봅시다. 세 번째, 네 번째 블록이 있죠? 세 번째에 보면 텍스트 분류 모델로 텍스트 분류하기 블록이 있습니다. 이 블록은 텍스트 분류 학습으로 만든 모델에 어떤 텍스트를 분류할지 입력하는 블록입니다. 네 번째 있는 텍스트 분류 모델의 텍스트 분류 결과 블록은 텍스트 분류 학습으로 만든 모델에서 텍스트를 분류하고 그 결과값, 클래스의 명칭을 출력해주는 블록입니다. 텍스트 분류 학습에서 AI 모델을 먼저 만들고 모델을 저장하게 되면 지금 텍스트 분류 모델 없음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원하는 AI 모델을 설정할 수 있게 모델 이름이 자동으로 아마 뜰 겁니다.
이렇게 오늘 활용할 관련된 블록과 기능을 살펴봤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봐야겠죠. AI 학습 탭에서 지도학습, 텍스트 분류학습을 선택하고 샘플 버튼을 클릭해 봅시다. 샘플 버튼을 누르면 긍정과 부정 두 가지로 분류되는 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좋은 말과 나쁜 말 두 가지로 분류할 때는 그대로 사용하고 만약 긍정, 부정, 중립과 같이 세 가지로 분류하고 싶을 때는 클래스 추가 버튼 눌러서 사용하면 됩니다. 우리는 이 두 단어를 가지고 좋은 말과 나쁜 말로 분류해 보겠습니다. 여기 수정하기 버튼을 눌러서요. 클래스의 이름을 좋은 말로 바꿔줍시다. 그리고 부정, 이 클래스의 이름은 나쁜 말로 바꿔줄게요. 이제는 행 추가를 눌러서 좋은 말과 관련된 데이터를 추가로 입력해 줄 겁니다. 다시 수정하기 버튼 눌러서 행 추가 버튼을 눌러 데이터를 입력해 주면 되는데요. 좋은 말에는 또 즐거워, 그리고 고마워, 기뻐 이런 것들 있겠죠. 요 데이터들을 입력해 주고요. 나쁜 말도 추가해 줍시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화나, 저리가 이런 것들 있겠죠. 그리고 행 추가 버튼을 일일이 클릭하기보다는 컨트롤 엔터 키를 누르면 행이 자동으로 추가가 됩니다. 분노 이렇게까지 입력을 해줄까요? 학습 데이터를 입력한 후에는 아래에 있는 학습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학습하기 버튼을 누르면 진행바가 움직이면서 우리가 입력한 데이터를 가지고 인공지능이 데이터를 분류할 수 있도록 학습하는 겁니다. 이제 밑에서 학습 결과를 테스트해 봅시다. 사랑해라는 데이터를 입력해 볼까요? 그리고 결과 확인의 버튼을 누르면 좋은 말 이렇게 잘 분류가 되네요. 이렇게 모델 학습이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으면 모델 이름을 좋은 말, 나쁜 말로 입력을 해주고 저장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모델을 저장하면 이제 블록 코딩에서 이 모델을 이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제 블록 탭으로 넘어와서 AI 학습, 지도학습 블록에 보면 우리가 만든 모델이 이렇게 들어와 있죠. 이 모델로 텍스트를 분류할 수 있도록 블록 코딩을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에서 AI 학습 카테고리 지도학습에서 좋은 말, 나쁜 말 모델로 텍스트 분류하기 블록을 가져와서 이벤트 카테고리에 시작 버튼을 클릭했을 때와 연결합니다.
이제 인공지능 카테고리에서 우리가 많이 활용했던 음성 합성 블록을 가져오고요. 역시 AI 학습 카테고리에서 좋은 말, 나쁜 말 모델의 텍스트 분류 결과 블록을 가져와서 연결해 줍니다. 여기 빈칸에는 우리가 입력하고 싶은 데이터를 넣어주면 되겠죠. 아까 했던 사랑해 라는 데이터를 넣어서 어떻게 분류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좋은 말,
네, 이렇게 잘 확인이 되는군요. 텍스트에서 직접 입력하는 방식 대신에 음성 인식을 통해 좋은 말, 나쁜 말을 분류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변수 카테고리에 있는 음성 인식 결과를 네모로 설정하기 블록을 가져와서 시작 버튼을 클릭했을 때와 연결합니다. 인공지능에 있는 음성 인식 블록을 여기 네모 안에 넣어주면 되겠죠. 이제 변수 카테고리에서 음성 인식 결과 이 블록을 가져와서 여기 빈칸에다가 넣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다시 한번 작동시켜 볼까요? 사랑해.
좋은 말,
네, 이렇게 음성 인식으로도 데이터를 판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좋은 말을 하면 긍정적인 표현을 하는 코디니가 등장하고 나쁜 말을 하면 부정적인 표현을 하는 코디니가 등장함과 동시에 좋은 말을 하도록 안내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봅시다. 먼저 적절한 배경과 오브젝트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배경으로는 좋은 말과 관련된 책 모양 배경을 추가해 볼까요? 책 배경 1을 선택해 주고요. 그리고 기존에 있는 코디니 오브젝트는 삭제해 주고 긍정적인 모습을 나타내주는 코디니 OK, 그리고 부정적인 표현을 해주는 코디니 No object를 추가해주고 위치와 크기를 적당하게 조절해 주도록 합시다. 이제 분류 결과가 나쁜 말이면 좋은 말을 하도록 안내할 수 있도록 흐름 카테고리에서 만약 뭐뭐 하기 아니라면 블록을 가져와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흐름 카테고리에서 판단 블록들이 있는데 두 개의 값이 같은 경우를 나타내는 블록인 이 등호가 있는 블록을 가져와서 연결해 줍니다. 위에 있는 텍스트 분류 결과 요 블록을 복제를 해서요. 요 판단 블록의 왼쪽에 넣어주고요. 변수에서 우리가 큰 따옴표 블록을 가져와 텍스트 분류 결과가 나쁜 말일 때 좋은 말을 하도록 안내하는 거기 때문에 나쁜 말을 직접 입력해 주도록 합니다. 이때 클래스의 명칭이 띄어쓰기 같이 달라지지 않도록 정확한 클래스 값을 입력해 주어야 합니다. 이제 인공지능 카테고리에서 음성 합성 블록을 가져와서 좋은 말로 바꿔 말해주세요 라고 입력을 해주면 되겠죠. 좋은 말로 바꾸어 말해주세요. 그리고 나쁜 말을 했으니 부정적인 표현을 하는 코디니 no object가 커지게, 그리고 좋은 말 하게 되면 코디니 OK object가 2배 정도 커지도록 해보겠습니다. Object 카테고리에서 object 선택 블록을 가져와서요. 코디니 no object를 선택해주고 역시 object 카테고리에서 object 크기를 몇만큼 바꾸기 블록을 가져와 줍니다. 우리는 한 2배 정도 크게 하기 위해서 200 숫자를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아니라면 블록에는 블록들을 복제해서 코디니 OK object가 긍정적인 말을 했을 때 200%만큼 커지도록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제 시작 버튼을 눌러 내가 프로그래밍한 좋은 말 판별기가 잘 작동하는지 확인해 볼까요? 사랑해.
좋은 말,
네. 부정적인 말, 나쁜 말도 해보겠습니다. 바보.
나쁜 말. 좋은 말로 바꾸어 말해주세요.
네. 이렇게 분류하는 프로그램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내가 만든 판별 모델이 잘 데이터를 분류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람이라는 데이터를 한번 인식시켜 볼까요? 사람.
나쁜 말, 좋.
선생님은 이 사람이란 데이터는 좋은 말로 생각이 되는데 나쁜 말로 결과가 나왔죠? 어떻게 해야 바르게 분류하도록 할 수 있을까요? 네, 정답을 알려주며 학습시키는 방법이 지도학습이니 데이터를 추가로 학습시켜주면 되겠죠. 앞서 AI 학습에서 지도학습, 텍스트 분류학습에서 좋은 말, 나쁜 말 모델을 만들어줄 때 우리가 좋은 말로 나와야 하는 데이터를 추가로 입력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학습 결과 테스트에서 다양한 데이터를 직접 실험해보고 수정하기를 눌러 원하는 분류 결과가 나올 때까지 많이 입력해주면 되겠죠. 긍정 좋은 말 클래스에서 사람 혹은 좋은 사람, 사람입니다. 이런 데이터를 추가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학습하기를 누른 다음 사람이라는 아까는 좋은 말로 나오지 않았는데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좋은 말로 결과가 잘 뜨지요. 이러한 좋은 말, 나쁜 말 데이터는 많으면 많을수록 더 정교하고 정확한 모델이 되겠죠. 참고로 이러한 데이터가 방대해진다면 우리가 빅데이터라고 부른답니다. 계속해서 똑똑해지는 좋은 말 판별기를 직접 만들어 보니 어떤가요? 참 신기하죠? 이번 시간에는 지도학습으로 텍스트 분류 모델을 만들고 좋은 말, 나쁜 말을 판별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싶은 친구들은 친구들과 좋은 말을 많이 해보고 KT AI 코딩 블록에 있는 word cloud를 활용해서 어떤 말이 좋은 말인지 함께 분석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word cloud가 뭐냐고요? Word cloud는 데이터의 핵심 단어를 시각화하는 기법입니다. 간단하게 살펴볼까요? AI 학습 탭에서 데이터 과학 버튼을 눌러주고 word cloud를 선택해 봅시다. 좋은 말, 나쁜 말 모델을 만드는 것처럼 데이터 등록, 그리고 학습, 학습 결과 확인하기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우리는 샘플 버튼을 눌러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데이터를 학습시키고요. 학습 결과가 이렇게 시각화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헌법에 나온 단어에서 빈도수가 많은 단어는 글자 크기를 크게, 위치를 중앙에 나타내어 주고요. 빈도수가 적은 단어는 글자 크기를 작게, 위치를 옆으로 해서 보여준답니다. Word cloud로 데이터를 분석하면 중요한 단어를 찾는 데도 도움이 되겠죠? 이런 word cloud 기능도 다음에 한번 활용해 보세요. 그럼 코디니와 함께하는 AI 세상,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